여러분 안녕. 오늘은 로블록스를 안 하면서 뭔가 슬픈 아이를 만들어 볼게요. 왜냐면은 전 지금 서운한 거 말할 거거든요. 저도 이 정도면 노력하고 있지 않나요? 근데 좋아요는 한두 개밖에 없고. 그게 조금 서운해서요. 유명한 분들 접으면 뭐가 달라질까요? 작으면 뭔가 달라질까요? 저도 꽤나 노력하고 있거든요. 사실 많이. 하지만 제 영상을 봐주지 않는 것만으로도 조금 많이 그랬어요. 유명한 초면판 나오면 바로 구독하고 좋아요 누르는데 뭔가 저만 나아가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. 저도 노력하고 있고 그렇지만 싫은 건 자기 마음이잖아요. 안 해도 되지. 마. 그래도 해주면 좋잖아요. 그쵸? 대충 넘기니까. 전 옛날에 찌아로 활동을 해줬어요. 했었어요. 하지만 그건 조회수가 잘 안 나왔고 이젠 이렇게까지 넘어온 거예요. 뭔가 그때 영상 파괴를 안 했어도 괜찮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.
그때 영상을 안 지웠으면 더 나아갈 수 있었을까? 이런 생각이 자꾸 제 머릿속에 드니까 뭔가 더 안심되지 않고 그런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저 생각하고 있어요. 그냥 유튜브를 아, 아예 하지 않을까. 저는 그냥 유튜브 하는 사람한테 예쁜 댓글을 올려줘요. 왜냐고요? 제가 나아가지 못하고 있으니까. 여러분들은 모자이크 해줄게. 여러분들은 제가 지금 어떤지 모르잖아요. 뭐 유튜브 하는 사람들은 알 거예요. 저의 마음을. 아무튼 영상 마무리할게요. 그럼 안녕.